늪. 을씨년스런 풍경 속에 갇힌 늪은 미동조차 없다. 아무 소리도 들을 수 없다. 길이 없어졌다. 길을 잊은 사내의 발걸음이 어지러이 허공에서 방황한다. 습하고 탁한 내음새에 이끌려간 곳에 늪이 있다. 조심스레 허기진 입술을 대본다. 의외로 늪은 맑은 모습을 하고 있다. 어디선가 샘물이 쉼없이 솟아나와 늪의 젊음을 수혈하고 있다. 상쾌한 웃음소리가 들린다. 풀들이, 나무들이, 그리고 물 위를 산책하는 소금쟁이들이. 사내가 늪 주변을 서성이고 있다. 사내가 돌멩이를 늪에 가만히 던져본다. 잠시 파문이 일다 이내 잠잠해지는 늪. 깊은 생각에 빠진 사내 머리 위로 꽃이 지고 별이 지고 그리고 하얀 눈이 내렸다. 사내가 늪에 발을 담가본다. 아득한 설레임이 발가락을 타고 온몸에 소름을 남긴다. 늪으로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사내는 생각한다. 이 설레임이 마지막이기를.